내 이름은 태경.
뿌, 크로.
어, 환, 환청이 들린다. 나는 지금 여기 혼자 밖에 나와 있다.
뿌, 크로.
어, 뭐 자꾸 이상한 소리가 들리네. 어?
뿌, 크로.
뭐야?
<laughs>
지금 오늘은 크리스마스가 지났지만은 나는 지금 여자친구를 위해 크리스마스 선물을 준비하고 있다.
어, 진짜?
어. 아, 가세요.
<gasps>
가세요. 가시라고요.
어, 알겠어요.
쫓아오지 마세요.
아니야, 쫓아갈 거야.
아니, 깜짝 놀래키려고 몰래 준비하는데 왜 쫓아오세요?
아, 그래? 알았어. 나, 나, 나 집에 가 있을게.
에?
<laughs>
아, 정말 내, 저, 이거 몰래 준비해줄라 했는데 저렇게 처음부터 갑자기 나타나고 뭐하는 짓이야. 아,
그, 그렇군. 어, 어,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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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튼 나는 여자친구를 위해 크리스마스 선물을 줄 것이다. 어. 누나!
어? 어? 나 가도 돼? 어?
자, 여기 선물이야, 받아.
어? 고마워.
잘 있어.
어, 뭐야. 태경아!
어?
<laughs> 이거 태경이가 하던 거 따라해봤어요.
<laughs> 아, 이런 이제 꽃 같은 걸로는 성에 안 찬다는 것인가?
잘 가. <laughs>
아하, 안 되겠다. 나 잠깐 뒤돌고 있어.
어? 알았어.
내가 선물 상자 놔줄게.
알았어.
자, 여기 선물 상자 만들었어.
응? 우와!
신기하지?
어.
선물 상자 한번 열어봐.
어떻게 알아?
그거 부수, 부수면 돼.
알았어. 아! 이게 선물이야? 이게 선물이냐고! 이게 선물이냐고! <laughs> 야! <laughs> 태경아!
아, 왜요?
그게 선물이에요?
예, 선물인데요. 뭐 불만 있으세요?
선물 터졌잖아요. 선물 다시 줘요.
쫓아오지 마세요. 불만 있으세요?
싫어요, 싫어요. 쫓아갈 거예요.
선물 다시 줘?
네.
잘 봐.
네?
이거랑
어?
이거랑,
자.
어, 자, 선물 또 줄게.
네.
헛.
어.
자, 이번에는 어, 뭐, 뭔 티엔티가 들어가, 뭔 소리야.
이상하다. 티엔티 들어갔는데.
이번에는 게임 모드 풀고 한번 해봐.
나 깻모 푼 거야.
아, 그래? 그래도 이 착한 그거네.
터졌잖아. 역시 티엔티 선물했구만. <laughs>
<laughs> 어이, 어이. 어이, 어이. 일로, 일로 와봐라.
어.
오늘은 사실 이 원커맨드였다.
아야!
사실 원커맨드를 이용한 트랩, 트랩, 트랩들이었다.
오.
선물 상자 트랩.
오, 신기하구만.
아, 아무튼, 어, 처음에 선물 상황극은 이제 끝이고, 어. 이제 여기서 내가 이제 그 상자를 했잖아.
<laughs> 응.
하지만 여기 내가 미리 이렇게 아이템 창에 이렇게 해놨는데 몇 개가 더 있습니다. 그것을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씩. 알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자, 이 스, 슬라임볼이랑 얼음이 필요한데요. 제가 해, 만들어 볼게요.
네네네네. 오!
자, 자, 이거 맞아보겠습니까?
프로즌 어쩌고 저쩌고? 네.
아, 이거 소환하는 거예요.
얌모야.
잘 소환해 볼게요.
네. 뭐예요?
이게 뭐 같아요?
어, 새싹이요.
No, 이것은, 이것은 바로 고드름입니다.
아!
일로 와보세요. 자, 이런데 이렇게 설치하면, 자, 지나가 보세요.
나. 아!
<laughs> 이러면은 고드름이 진짜 떨어지, 떨어집니다.
아! 이거 어떻게 나가? 어떻게 나가나? 아!
한번 죽어야 됩니다. 됐어, 이제 안전해. 일로 와.
어, 어,
오, 오, 피했어.
어, 어.
잘 봐.
우와!
이렇게 피할, 피할 수도 있어요.
우와! 우와!
한번 피하기 맵 할래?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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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볼래.
한번 동굴이 필요한데 동굴 들어가 볼까? 동굴 찾아볼까?
여기 동굴 있지 않아?
동굴 어디?
어, 동굴 아니야? 이쪽 파면 있을 텐데. 내 저번에 콘텐츠 옛날 옛적에 준비했을 때. 아유, 나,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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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 예.
티피요. 짜란짠.
밝혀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어디 보자. 켜켜. 뚜루뚜뚜뚜루뚜. 아이고, 아니고. 이걸로.
자, 여기 살아, 살아서 여기 아래 내려가면은 통과입니다. 한번 뿌어님 해보세요.
아, 저 티피 타면 돼요?
아, 이거 내가 소환하면서 와가지고 다 그 없어지네.
응.
자, 킬 쳐서 저 연구소로 가시고요.
어.
여기로 오세요.
알겠습니다.
자, 빨리 나한테 와.
뚜뚜뚜.
나한테 도착하면은 누나는 통과하는 거야.
알았어. 내가 글로 갈게.
어.
여기 스폰 포인트. 게임 모드 영.
빨리, 빨리 나한테 와. 누나 기다리고 있잖아.
알았어. 아!
시, 처음부터 실패해버렸다.
가, 어? 어, 아, 자, 어? 어? 어디 갔어?
이제 빨리 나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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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알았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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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 뭐야?
왜? <laughs>
자, 다음은 이거 보세요.
응. 네. 눈, 얼음.
아유, 너무 많이 던졌다. 아유.
눈, 얼음.
헛!
오.
자, 이거를 당신에게 던져보겠습니다.
네. 어, 어, 얼었어요.
근데 이거 봐, 봐봐.
어. 와! 와, 이쁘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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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신기하지? 막 퍼지지?
우와. 어, 나 던져볼, 아.
자, 이렇게 얼, 얼거든요, 이거. 그래서 한번 싸움을 하겠습니다. 이거 받으세요.
알았습니다. 어디 계시죠? 오케이.
자, 우리 좀 살짝 살짝 날아다닐 수 있고요, 이렇게.
아, 깻모 있어서 하는 겁니까?
예, 어차피 깻모도 맞으면 얼기 때문에 깨, 이렇게 깻모로 눈싸움 갑니다.
오케이.
준비!
정미!
시작.
오도도도도!
아!
얼었어?
어.
예!
아, 이게, 그, 이거, 아, 이거 하니까 갑자기 몰카 또 생각났다. 아, 눈싸움 하자고 하고, 하고 이거를 할 걸 그랬어.
<laughs> 아니, 또 나의 몰카를 찍겠다는 이 말인가?
와, 이거 봐. 완전 멋있다.
아?
주변 이렇게 눈.
어, 이뻐!
와, 아, 아, 아유. 아무튼 이거는 얼게 하는 그거였고요.
야!
눈동이었고.
와.
이게 땅에 어, 닿으면은 진짜 아무것도 못 움직여. 우리가 깻모를 썼기 때문에 막 돌, 돌아다닌 건데.
맞아. 응. 응. 땅에 붙으면 진짜 움직일 수 없어. 내가 맞춰줄게.
헛.
헛, 헛.
와, 맞췄다!
아하!
<laughs>
아닌데 이렇게 점프 막 누르면 가는데? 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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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그쵸? 오, 잘 푸는데?
뭘 잘 푸는데야.
<laughs> 어, 폭죽이다!
이 폭죽으로, 이 폭죽으로 뭘 할 것 같나?
양아, 절로 가. 음, 몰라요. 눈사람 폭죽인가? 어?
빠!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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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어때?
와, 이뻐, 이뻐. 나 이런 거 좋아.
다시?
아, 다시, 다시.
빠!
뾰! 퐁퐁퐁퐁퐁. 우와, 이쁘다.
와, 눈 쌓인다.
퐁퐁퐁퐁퐁. 눈이다. <laughs>
자, 이번에 누나가 눈, 눈 이거 마지막 하나 던져놔.
응, 응. 알았어. 뿅! 요! 슝!
와! <laughs>
어. <laughs> 와, 이쁘다.
이거는 뭐 트랩 같은 게 아니라 진짜 완전 축제에 쓰는 그런 것 같지만 뭐 이런 게 있고요.
응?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추가된 아이템이 있습니다.
맞아, 맞아? 어.
왜요?
티엔티잖아요.
티엔티가 뭐 어땠는데요?
티엔티는 아주 해로운 물건이죠.
아닙니다. 잘 보십시오. 과연 이 티엔티를 보고도 해롭다고 할 수 있을까요?
해로워 보이는데?
에? 이 티엔티가 해로워 보입니까?
네.
아닙니다. 정말 해롭지 않은 티엔티입니다.
이거 터치해도 돼요?
한번 이거 여기에 redstone을 해보십시오. 아니면 라이터에 불을 붙여보십시오.
오케이. 레, 요거 redstone 뿔 퓨.
뿅!
와! 와! 이런 거 좋아! 어, 이거 안 해롭네. 해롭지 않네요.
바로 이렇게 얼음, 얼음 지형으로 만들어버리는 그런 티엔티입니다.
우와, 완전 이뻐.
어때? 이게 이래도 해로워?
아니, 아니. 어, 그럼 만약 그거 우리 연구소에 터뜨리면 어떻게 돼?
뭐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어?
어.
폭?
우와! 어, 주변이 눈밭으로 변했어. 그럼 요 위에다 터뜨리면 요 위에 있는 새싹이랑 닭이 다 얼어?
설마 그러겠어?
해봐. 눈으로 변해? 해봐. 축축축축. 잠깐만, 저러면 새싹 터진대?
폭?
그냥 뽀기예요. 알겠어요?
아, 대머리 됐어, 우리 연구소가. <laughs>
여기, 여기 이런. 어, 뭐야, 렉 걸렸어.
뭐야?
어, 뭐야, 어우, 렉이 걸렸었네.
어, <gasps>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왜 이래. 눈이 왜 이렇게 쌓였냐?
<laughs>
응?
와, 렉으로 만들어진 대머리가 아닌 렉건을 써서 모자를 썼네요.
왜, 왜 렉건이 됐지?
어? <gasps> 어, 뭐야, 저, 저 층이 많아졌는데?
아, 이게 층이 터지고 위에서 떨어져가지고
응. 아.
그거를 눈으로 뒤덮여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건데, 진짜 우리가 연구소 안에서 터뜨린 거랑 지-, 그거랑 지금 막 렉 걸려서 난리 났네.
어어. 응. 아, 그렇구나.
음.
어머나! 어머나 세상에.
왜요?
어, 막, 막 난리예요.
지금 멈췄거든요? 어떻게 된 거예요?
아, 그냥 가끔 티피 타지면서 계속 여기 눈, 어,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어, 눈 왜 이렇게 점점 높게 쌓인다.
눈 엄청 많아.
<laughs> 왜 이래, 왜 이래.
<laughs> 점점 쌓이고 있어. 이거 당황스러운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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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무, 아무튼 오늘, 오늘은 원커맨드의 날이었는데요.
<laughs> 어.
뭐, 갑자기 마지막에 이상한 버그에 걸려가지고 당황스러운 결과가 됐습니다.
그러게 말이에요. <laughs>
갑자기 튕겨버려서 이 화면에서 클로징을 합니다. 여기서 마칩니다. 그럼 끝.
안녕.